안녕하세요. LS 일렉트릭입니다. 본 동영상은 GIPAM3000 사용 설명서입니다. 본 동영상은 제품에 대한 일반적인 유지관리 방법을 안내하기 위한 것입니다. 안전한 작업을 위하여 다음과 같은 경고와 주의사항을 확인하시고 수행하시길 바랍니다. 본 동영상은 총 10개의 목차로 구성되어 있으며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외관 및 구성 설명입니다. 기기 전면 좌측 상단의 상태 표시 LED에 대한 설명입니다. 조작전원 상태 표시 LED는 조작전원 인가 시 녹색 등이 점등됩니다. 통신 상태 표시 LED는 데이터 송수신 시 주황색 등이 점멸합니다. 기기 내부 자가진단 상태 표시 LED는 에러 발생 시 노란색 등이 점등됩니다. 계전기 동작 상태 표시 LED는 픽업 시 적색 등이 점멸하고 trip 시에는 적색 등이 계속 점등됩니다. 기기 전면 우측 상단의 Trip Assign LED에 대한 설명입니다. 계전 요소 동작을 LED 설정과 연계하여 표시해주는 LED이며 메인 메뉴에 기기 설정, 내 LED 설정 메뉴에서 설정합니다. 예를 들면 계전 요소 동작 시에는 LED가 점등하고 계전 요소 해제 시에는 LED가 소등됩니다. 기기 전면의 터치 스크린 LCD 패널에 대한 설명입니다. 9가지의 주요 메뉴와 터치 스크린 방식으로 메뉴 선택, 설정 등의 화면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기기 전면 중앙의 function key에 대한 설명입니다. 좌측으로부터 첫 번째는 메인 메뉴로 이동하는 홈 버튼입니다. 두 번째는 설정 변경을 저장하는 Save 버튼입니다. 세 번째는 사용자 정의의 단축 메뉴로 바로 이동할 수 있는 Function 버튼으로 F1, F2가 있으며 메인 메뉴에 기기 설정, 내 기능키 설정 메뉴에서 설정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은 실제 사용 중에 계전 요소가 동작한 계전기를 초기화할 때 사용하는 리셋 버튼입니다. 기기 전면 하단의 사용자 조작 키에 대한 설명입니다. 좌측부터 첫 번째는 리모트 로컬 상태 전환 버튼으로 리모트 원방 제어 상태이면 녹색 LED가, 로컬 현장 제어 상태이면 적색 LED가 점등되어 있으며 버튼을 누르면 상태가 상호 전환됩니다. 두 번째는 방향 이동 및 엔터 버튼으로 화면의 메뉴에 대해 상하 좌우로 방향 전환과 메뉴 선택을 위한 엔터 버튼이며 터치 스크린 고장 시에 사용합니다. 마지막은 Cancel 버튼으로 전 메뉴로 이동하거나 설정 변경을 취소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기기 전면 맨 하단의 차단기 제어키와 매니저 연결을 위한 포트에 대한 설명입니다. 좌측부터 첫 번째 두 개는 주 차단기, 두 번째 두 개는 추가 차단기의 조작 버튼이며 각 차단기 Close 버튼을 누르면 적색 LED가, 오픈 버튼을 누르면 녹색 LED가 각각 점등됩니다. 우측 USB 포트는 현장에서 범용 케이블을 이용해 PC용 매니저 소프트웨어에 연결하기 위한 포트입니다. 기기 후면 단자 구성에 대한 설명입니다. 좌측 첫 번째는 계통의 전압 전류 입력을 받는 CT 및 PT 단자이며 FI 모델은 내부에 5개 CT, 5개 PT 모듈이, T 모델은 11개 CT 모듈이 장착됩니다. 두 번째는 디지털 아웃풋 단자이며 차단기 제어용 기호 4개 포인트와 신호용 기호 17개 포인트 모듈이 장착됩니다. 세 번째는 커뮤니케이션 단자이며 Modbus, DMP, IEC 61850 TCP/IP 통신을 위해 상단은 광통신, 하단은 이더넷 통신 모듈이 각각 장착됩니다. 네 번째는 디지털 인풋 및 파워 단자이며 DI 20개 포인트와 파워 모듈이 장착됩니다. 네 번째 단자 하단에는 외함 접지 연결을 위한 프레임 그라운드 단자가 있습니다. FG 단자는 반드시 배전반 판넬 외함에 접지해야 합니다. FI 모델의 단자 구성에 대한 상세 설명입니다. CV2 off, CV2 on은 PO로 설정하여 사용 가능합니다. 64 OVGR 요소는 기본 알람으로 설정됩니다. 27 UVR 요소는 PLC 로직 변경 없이 DO04 latch 접점과 DO15 normal 접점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Control contact 접점은 계전기 출력 접점 테스트를 위한 스위치로 별도의 시뮬레이터 없이 기기에서 동작 확인이 가능합니다. T 모델의 단자 구성에 대한 상세 설명입니다. CV2 off, CV2 on은 PO로 설정하여 사용 가능합니다. Control contact 접점은 계전기 출력 접점 테스트를 위한 스위치로 별도의 시뮬레이터 없이 기기에서 동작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가 외관 및 구성 설명이었습니다. CT 및 PT 입력 설정 방법입니다. 먼저 이 설정은 remote local 버튼 LED가 적색이 점등되어 있는 local 상태에서만 가능합니다. 제품 상태 확인 후 진행 바랍니다. 첫 번째, 결선 방식 설정을 위해 메인 메뉴의 계통 설정을 선택합니다. 계통 설정 메뉴에서 첫 번째 결선 방식을 선택합니다. 결선 방식 메뉴에서 다시 한번 하위 메뉴 결선 방식을 선택하면 두 가지 설정 항목이 나타나는데 3상 4선식일 경우 Y 타입을, 3상 3선식일 경우 델타 타입을 선택한 후 확인을 누릅니다. 결선 방식을 저장하려면 디스크 모양의 저장 버튼을 선택하고 팝업창에 확인을 눌러 저장을 완료합니다.
다음은 PT 정격 설정을 위해 계통 설정의 두 번째 메뉴인 변압기 설정을 선택합니다. 변압기 설정 메뉴의 하위 메뉴 중에 1차 측 정격을 선택하면 값을 입력하는 숫자 패드가 나타나는데 원하는 숫자를 입력한 후 확인을 누릅니다. 그 다음 2차 측 정격을 선택하면 값을 입력하는 숫자 패드가 나타나는데 원하는 숫자를 입력한 후 확인을 누릅니다. 변압기 설정을 저장하려면 디스크 모양의 저장 버튼을 선택하고 팝업창에 확인을 눌러 저장을 완료합니다. 외부 PT와 GIPAM3000 설정값 예시는 화면의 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CT 정격 설정을 위해 계통 설정의 세 번째 메뉴인 변류기 설정을 선택합니다. 변류기 설정 메뉴의 하위 메뉴 중에 1차 측 정격을 선택하면 값을 입력하는 숫자 패드가 나타나는데 원하는 숫자를 입력한 후 확인을 누릅니다. 변류기 설정을 저장하려면 디스크 모양의 저장 버튼을 선택하고 팝업 창에 확인을 눌러 저장을 완료합니다. 2차 측 정격은 5A로 고정되어 있으므로 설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까지가 CT 및 PT 입력 설정 방법이었습니다. 차단기 투입 및 개방 방법입니다. 차단기 투입은 현장과 원방에서 모두 가능한데 현장에서 차단기를 투입하려면 제품의 리모트 로컬 버튼이 로컬 상태일 때 가능하고 원방에서는 리모트 상태일 때 가능합니다. 주 차단기를 투입하려면 우선 차단기가 개방되어 있는 상태에서만 가능하며 기기 전면 맨 하단의 주 차단기 제어 Close 버튼을 누르고 화면에 투입 확인 팝업 창이 뜨면 다시 한번 Close 버튼을 누르거나 팝업 창에 확인을 누르면 차단기가 투입됩니다. 차단기가 정상적으로 투입되고 나면 적색 LED가 점등됩니다. 하지만 10초 내에 다시 누르지 않으면 동작이 취소됩니다. 차단기의 개방도 현장과 원방에서 모두 가능한데 현장에서 차단기를 개방하려면 제품의 리모트 로컬 버튼이 로컬 상태일 때 가능하고 원방에서는 리모트 상태일 때 가능합니다. 주 차단기를 개방하려면 우선 차단기가 투입되어 있는 상태에서만 가능하며 기기 전면 맨 하단의 주 차단기 제어 오픈 버튼을 누르고 화면에 투입 확인 팝업 창이 뜨면 다시 한번 오픈 버튼을 누르거나 팝업 창에 확인을 누르면 차단기가 개방됩니다. 차단기가 정상적으로 개방되고 나면 녹색 LED가 점등됩니다. 하지만 10초 내에 다시 누르지 않으면 동작이 취소됩니다. 여기까지가 차단기 투입 및 개방 방법이었습니다.
보조 차단기 CB2를 사용하는 경우 설정 방법입니다. 먼저 이 설정은 local 상태에서만 가능합니다. Remote Local 버튼의 상태 확인 후 진행 바랍니다. 설정을 하려면 먼저 메인 메뉴에 기기 설정을 선택합니다. CB 설정을 선택합니다. CB2 설정 항목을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좌측 메뉴 중에 첫 번째 기능 선택 메뉴를 선택하여 팝업창이 표시되면 설정값 중에 CB를 선택한 후 확인을 누릅니다. CB 설정을 저장하려면 디스크 모양의 저장 버튼을 선택하고 팝업창에 확인을 눌러 저장을 완료합니다. 보조 차단기 투입, 개방 제어는 기기의 결선이 되어 있고 상기 설정이 되어 있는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여기까지가 보조 차단기 설정 방법이었습니다. 차단기 투입 및 개방의 부동작 점검 방법입니다. 먼저 이 점검은 local 상태에서만 가능합니다. Remote Local 버튼의 상태 확인 후 진행 바랍니다. 차단기 LED 점등 상태를 확인해 주세요. 차단기 투입 제어 시 open lamp에 녹색 LED가 점등되어야 합니다. 차단기 개방 시 close lamp에 적색 LED가 점등되어야 합니다. 차단기 투입이 동작하지 않는 경우 첫 번째로 후면 우측 단자대의 16번과 3번 단자 사이에 DC 110V가 정상 인가되는지 확인해 주십시오. 정상 전압이 인가되지 않는다면 결선을 확인해 주십시오. 두 번째는 차단기 투입 동작 수행 중에 후면 중앙 단자대의 48번과 33번 단자 사이에 DC 110V가 0.5초 동안 0V로 변화되는지 확인해 주십시오. 전압의 변화가 있을 경우 제품 내에서 투입 제어 신호는 정상이므로 차단기와 제품 간의 결선 확인이 필요합니다. 전압의 변화가 없을 경우 제품 내에 릴레이 소손일 수 있으므로 1544-2080으로 서비스를 요청해 주십시오. 차단기 개방이 동작하지 않는 경우 첫 번째로 후면 우측 단자대의 1번과 3번 단자 사이에 DC 110V가 정상 인가되는지 확인해 주십시오. 정상 전압이 인가되지 않는다면 결선을 확인해 주십시오. 두 번째는 차단기 개방 동작 수행 중 후면 중앙 단자대의 46번과 31번 단자 사이에 DC 110V가 0.5초 동안 0V로 변화되는지 확인해 주십시오. 전압의 변화가 있을 경우 제품 내에서 개방 제어 신호는 정상이므로 차단기와 제품 간의 결선 확인이 필요합니다. 전압의 변화가 없을 경우 제품 내에 릴레이 소손일 수 있으므로 1544-2080으로 서비스를 요청해 주십시오. 여기까지가 차단기 투입 및 개방의 부동작 점검 방법이었습니다.
계전 요소의 설정 방법입니다. Remote Local 버튼의 상태 확인 후 진행 바랍니다. 먼저 이 설정은 local 상태에서만 가능합니다. Remote Local 버튼의 상태 확인 후 진행 바랍니다. 계전 요소 설정 방법을 설명하기 위해 한시 과전류 계전 OCR 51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설정을 위해 먼저 메인 메뉴의 보호계전을 선택합니다. 보호계전 메뉴에서 첫 번째 페이지의 두 번째 메뉴인 한시 과전류 계전 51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 우측에 있는 설정 1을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좌측의 메뉴 중에 첫 번째 설정 1 항목을 선택하면 Not Use Use 중에 Use로 변경 후 확인을 누릅니다. 다음은 두 번째 동작치 항목을 선택하면 값을 입력하는 숫자 패드가 나타나는데 원하는 숫자를 입력한 후 확인을 누릅니다. 다음은 세 번째 동작시간 특성 항목을 선택하여 여러가지 특성 곡선 중에 희망하는 항목을 선택한 후 확인을 누릅니다. 마지막은 여섯 번째 반환시 특성값 항목을 선택하면 값을 입력하는 숫자 패드가 나타나는데 원하는 숫자를 입력한 후 확인을 누릅니다. 한시 과전류 계전 51 설정을 저장하려면 디스크 모양의 저장 버튼을 선택하고 팝업창에 확인을 눌러 저장을 완료합니다. 여기까지가 계전 요소의 설정 방법이었습니다. 계전 요소 설정 항목 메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공통 설정은 변경이 불가능한 값이며 계전 요소가 동작하기 위해 받는 소스를 설명합니다. 설정 1과 2는 동일한 계전 요소가 두 개 있는 것이며 특별한 환경을 제외하고는 설정 1만 사용합니다. 화면 아래 톱니 모양 아이콘은 동일한 구성의 3개의 계전 그룹을 표시하는 것이며 특별한 환경을 제외하고는 1번 계전 그룹만 사용합니다. 동작치는 2차 전류값 기준하여 동작 전류를 입력합니다. 예를 들어 100대 5 CT일 경우 1차 전류값 기준 40A에 동작시킬 시 동작치 입력을 2A로 설정합니다. 동작시간 특성은 반환시 특성 곡선을 입력합니다. 동작 지연 시간은 동작시간 특성 설정을 DT 세팅 시에만 입력 가능하며 전류 크기와 상관없이 설정된 시간 후 동작합니다. 고정 지연 시간은 곡선 특성 값에서 추가 지연하고자 할 때 설정합니다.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0초로 입력합니다. 반환 시 특성 값은 time 레버이며 한시 정정 레버로서 특성 곡선에 대한 동작 시간을 입력합니다. 복귀 특성은 설정한 동작 값이 넘고 복귀할 시 어떠한 방법으로 복귀할 것인지 선택합니다. Inst 설정하면 바로 복귀하며 inverse reset 설정하면 반환 시 특성으로 복귀합니다. 여기까지가 계전 요소 설정 항목 설명이었습니다.
디지털 input, 디지털 아웃풋 상태 확인 방법입니다. 메인 메뉴의 상태 감시를 선택한 후 DI DO 상태를 선택하십시오. 화면 왼쪽에 표시되는 디지털 input은 제품 외부에서 입력되는 신호이며 공통선인 COM과 DI에 DC 110V가 인가되었을 경우 해당 DI에 적색으로 상태 표시가 됩니다. 총 20점의 상태 감시가 가능하며 DI 1번, 2번은 주차단기 상태 입력으로 사용됩니다. 화면 오른쪽에 표시되는 디지털 아웃풋은 제품 내부 로직을 통해 출력되는 신호이며 무전압 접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부 로직에 의해 출력이 발생하였을 경우 적색으로 상태 표시가 됩니다. 총 17점의 출력 접점으로 사용 가능하며 기본 로직 구성은 제품 설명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화면 오른쪽 끝 숫자는 DO 출력 횟수를 표시하여 카운트하며 메인 메뉴의 데이터 관리 DO 동작 횟수 삭제에서 초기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디지털 input, 디지털 아웃풋 상태 확인 방법이었습니다. 이벤트 확인 방법입니다. 먼저 이벤트 기록 확인 방법입니다. 메인 메뉴의 기록 열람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 이벤트 기록을 선택합니다. 이벤트 기록은 최대 1000개까지 기록되며 제품의 동작, 제어, 설정 변경 등 제품에서 발생하는 모든 이벤트를 기록합니다. 이벤트는 롤오버되어 오래된 이벤트는 삭제되고 새로운 이벤트가 기록되는 방식입니다. TREF는 선택한 이벤트로부터 다른 이벤트 사이의 시간을 표시한 기능으로 최대 1000초까지 표시합니다. 이 기능은 이벤트 기록 시간 계산에 용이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Clear는 기록되어 있는 이벤트를 삭제하는 기능입니다. 필터는 이벤트 종류에 따라 선택하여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며 상태 변화 및 설정 변경 등을 분류하여 화면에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화면 이동 버튼이며 위아래 버튼으로 화면 전환하여 지난 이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화면은 제품에서 발생 가능한 이벤트 목록을 나열한 것이며 이벤트가 발생하였을 시 참고하여 이벤트 기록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사고 기록 확인 방법입니다. 메인 메뉴의 기록 열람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 사고 기록을 선택합니다.
사고 기록은 최대 200개까지 기록되며 계전 요소 감지, 동작, 해지 등 실제 사고 이벤트만 기록합니다. 이벤트는 rollover되어 오래된 이벤트는 삭제되고 새로운 이벤트가 기록되는 방식입니다. 사고 기록 이벤트는 사고값을 왼쪽 화면에 표시하기 때문에 사고 분석에 용이하게 사용됩니다. 계측값 20종을 기록하고 저장합니다. TREF는 선택한 이벤트로부터 다른 이벤트 사이의 시간을 표시한 기능으로 최대 1000초까지 표시합니다. 이 기능은 이벤트 기록 시간 계산에 용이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Clear는 기록되어 있는 이벤트를 삭제하는 기능입니다. 다음은 화면 이동 버튼이며 위아래 버튼으로 화면 전환하여 지난 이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화면은 제품에서 발생 가능한 사고 기록 목록을 나열한 것이며 이벤트가 발생하였을 시 참고하여 이벤트 기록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이벤트 확인 방법이었습니다. 정상 결선 점검 방법입니다. 메인 메뉴에서 계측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 전압 주파수를 선택합니다. 전압과 전류가 정상적으로 인가되고 있을 때 벡터 다이어그램을 통해 각 전압 전류의 위상각을 확인할 수 있으며 현재 보이는 화면은 3상 사선일 경우 역률 100%일 때 예제입니다. 사용하시는 부하에 따라 위상은 약 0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50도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델타 결선 방식일 경우 역률 100%일 때 예제입니다. 사용하시는 부하에 따라 약 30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50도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전압은 R상, S상, T상 기준으로 0도 240도, 120도의 위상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류 또한 전압과 동일한 위상각의 위치에 있어야 역률 및 전력이 정상적으로 표시됩니다. 전압 전류가 정상 인가된 후 역률 및 전력이 정상값으로 표시되지 않는 경우 위상각을 통하여 결선을 수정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정상 결선 점검 방법이었습니다. 제품의 인출 및 인입 방법입니다. 먼저 제품 인출 시 조작 전원을 반드시 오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DC 조작 전원을 오프하게 되면 모든 DO 출력이 오프되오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제품 인출 방법입니다. 먼저 제품 전면 하단 중앙에 있는 커버를 올린 다음 취부되어 있는 나사를 풀어주십시오.
다음으로 제품의 손잡이를 90도로 올려 조심스럽게 제품을 인출하십시오. 제품을 완전히 인출할 때에는 안전하게 양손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단 UVR을 사용하는 판넬은 제품 인출 전에 UVR을 비활성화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제품 단자대에서 CT common은 연결되어 있으나 필요에 따라서 CTT 단자도 common에 연결해 주십시오. 다음은 제품 인입 방법입니다. 먼저 케이스에 있는 가이드 레일을 따라서 천천히 제품을 삽입합니다. 제품을 끝까지 넣고 약간의 힘을 주어 손잡이를 아래로 내려줍니다. 제품 손잡이를 끝까지 내렸다면 제품은 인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 손잡이 중앙 아래에 있는 커버를 올린 후 취부되어 있는 나사를 체결해 주십시오. 조작 전원을 인가하여 제품이 정상으로 표시되는지 확인해 주십시오. 단 제품 인출 시 UVR을 비활성화하였다면 전압이 정상 계측 중인지 확인 후 UVR을 활성화하십시오. 또한 제품 인출 시 CTT 단자를 common에 연결하셨다면 제거해 주십시오. 여기까지가 제품의 인출 및 인입 방법이었습니다. LS 일렉트릭은 스마트 에너지의 미래를 열어갑니다. 고맙습니다.